오늘은 그 법등사 텃밭 제사 탄입니다. 사 탄으로 지금 보세요. 이 오이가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크고 있어요. 이, 이 열리는 이 재미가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그래서 오이가 이렇게 달리고 있고, 어, 그리고 이제 그 당근도 이렇게 캐보니까 아주 먹을만하게 이렇게 달렸고, 또 지금 완전히 이 고구마가 잎사귀가 벌써 그야말로 너풀너풀, 어, 세력을 잡았어요. 그리고 여기 토란, 토란 잎사귀 아주 이쁘죠? 토란 잎사귀가 이쁘고, 토마토, 토마토가, 와, 토마토는 뭐 하루가 다르게 크네요. 예, 그래서 지금 방울토마토도 주렁주렁 달리고, 그 큰 토마토가 벌써 아주 주먹만하게 달렸습니다. 아, 그리고 요즘에 보니까 이 땅콩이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. 땅콩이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하면 이제 달리려고 하는 것 같아 가지고, 어, 뭐든지 꽃이 폈을 때, 그 꽃 필 때 물을 자주 줘야 된다고 그래서 요새 열심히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아, 사람, 우리는 땅콩을 이렇게 캐 가지고, 어, 볶아 먹는 게 아니고 저기 그 삶아 먹는데, 우리 학인 스님들 제가 공양 올린다고 땅콩 갖다 이렇게 삶아 주고, 또 수업하면서 삶은 땅콩 같이 먹어가면서 수업하고, 왜냐면 오후에 제가 한 1시 반부터 세 시까지, 세 시 반까지 원래 두 시간 수업하는 건데 논스톱으로 구십 분 수업을 하는데 졸릴 시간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신, 신선한 야채, 오이나 당근 뭐 이런 땅콩 같은 거 삶아가지고 같이 가서 먹으면서 이렇게 수업을 하거든요. 그러면 학인 스님들이 졸지도 않고, 어, 물론 뭐 제 수업은 잘 안 졸린다고 얘기들은 해요. 어, 그래서 잘, 어, 같이 먹어가면서 신선하게 또 수업을 하고, 그래서 이제 땅콩을 이렇게 열심히 심는 거예요. 이 땅콩이 이렇게 꽃이 피니까 아주 재밌네요. 아, 그리고 지금 이 무엇보다도 재밌는 건 작년에 오이 농사가 실패했어요. 실패했는데 올해는 오이 농사가 이제 잘 돼, 신경을 좀 썼더니, 그리고 저기 고랑을 위에 여기 진성농원의 처사님한테 고랑을 좀 깊이 파갖고 여기를 좀 가물게 진흙탕 안 되게 이렇게 했더니